할머니 찾았네.
그랬죠? 어, 그랬죠?
오, 이제 옹알이해.
힘들었죠? 어?
아빠 팔 잡고 있어?
응. 네?
할머니 찾았네.
좋아, 좋아. 박수 쳐, 엄청 쳐.
짝짝꿍. 은준이 사랑해요. 은준아, 이거 봐봐. 반대로 봐볼까? 봐봐. 우와. 은준아, 음, 할머니 보러 올 거야? 오?
어디?
오.
예.
자꾸 설려고. 그거를 놔야지.
엄마? 가운데 온다.
한복 맞추러 가요.
엄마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응.
응. 어디 가요?
신기해요?
어디 가요? 응, 반응.
괜찮아요?
<laughs>
은준이? 오? 아빠도 한번 보고.
아이고 잘생겼네.
동영 가로로 찍어줘. 동영상.
의젓하게.
동영상 가로.
머, 머리가 얼굴이 예쁜 나 각도 어머 아무렇게나 해도 이뻐.
인준?
<laughs> 아줌마가 얼굴 봐주려 그랬더니 그냥 이뻐.
이게 더 떨어지면 그 딸랑 딸랑 딸랑.
아니 우리 도련님 어떻게 이렇게 이뻐?
어이구 멋져. 이 색깔도
아이고, 아이고.
이렇게.
어, 예. 오, 진짜 이쁘다.
앉아.
너무
인준아,
은준아, 너 진짜
잘생겼네.
앉아.
이쁘다.
앉아.
이거는 되게 고급지죠?
어.
색감이. 손이 많이 가는 옷이라서 이쁘다.
이것도 괜찮다.
어, 이쁘다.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봉준아.
그랬죠? 어, 그랬죠?
오, 이제 옹알이해.
힘들었죠? 왜 그랬죠?
왜 그랬죠?
사진 찍으러 한복 입으러 갔죠, 윤준이. 왜 그랬죠?
응? 은준아.
아빠, 아빠, 아빠.
아빠만 해.
응.
<laughs> 엄마 해, 엄마. 하지? 오빠 봤어?
아빠, 아빠.
방언 터졌어요?
아빠. 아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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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크크. <laughs> 아이, 좋아요. 이제 오늘은 어디 가요? 신났어. <laughs> 어디 가는지 알아, 이제? 은준아! 어디 왔어요? <laughs> 우와. 우와. 어? <laughs>
그럼
은준아!
엄마 봐, 엄마.
버스! 저기 버스 있다. 은준!
엄마. 엄마 봐, 엄마. 엄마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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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우! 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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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야, 이리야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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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
이리야, 이리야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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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은준이 안 보는데?
은준이 어디 보고 있니?
저 반대쪽 보는데?
어디 보고 있어?
이리 와.
앵무새.
앵무새 보자.
은준아, 여기.
찍찍찍찍.
찍찍찍찍. 본다, 봐.
찍찍찍찍.
<clears throat> 본다, 봐. 와, 앵무새 본다.
우와.
앵무새.
찍찍찍찍. 안녕.
네, 김기현입니다. 아, 네, 안녕하세요.
앵무새.
예.
은준아, 오리 꽉꽉꽉꽉꽉꽉 꽉꽉. 은준아, 오리 꽉꽉꽉꽉.
쳐다본 거 봐봐. 응. 요거를 더,
따오기
더 땡겨. 됐다. 응.
따오기.
안 오네.
은준아,
은준아, 여기 봐봐.
알파카 봐봐. 알파카. 엄마 조상이야.
그거 더 만지지 말라고.
윤준이가 만져봐. <laughs> 아이고 웃겨.
누나. 얼른 와.
윤준이가 만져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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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안 봐? 짹짹짹, 짹짹짹.
짹짹짹짹.
가까이 오지 말아. 그거 있어. 짹짹짹짹.
오, 만진대.
오, 만진대. 오메, 오메, 만진대. <laughs> 만진대. 들었다.
윤준이가 만져봐. 오.
응? 응?
짹짹짹짹. 윤준이 짹짹이.
응?
짹짹이. 괜찮아?
어?
진짜 부리가 엄청 크다. 음. 총총총총.
음, 저기 물리면 진짜 장난 아니야. 저기도 오려고 딱 하네. 팔 딱 되니까.
진짜?
어.
응, 무서워서 못하겠어.
오, 오.
윤준아! <laughs> 잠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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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잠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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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방. 아 이뻐. 아이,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요. 아이고 신나요. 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 안녕 윤준아. 아, 머리띠 하고 있어. 아. 음. 오늘은 또 어디가? 삼 일 연속 어디가? 야, 너 세상 많이 본다, 윤준아. 그치?
윤준이 쳐다본다.
연준? 땅땅땅땅땅땅.
토요일날 저, 저, 윤준이 거 하러 가면서 세척해야 쓰겠다, 내 거.
땅땅땅.
예.
응.
사러 가면서 윤준이 거.
어?
소금하고 고구마.
땅땅땅땅땅.
화장실은 저 뒤쪽에 있다.
땅땅땅땅? 땅땅땅땅? 오? 어디 갔어요?